안녕하세요, 이칠일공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번 디아 백 번 잡아서 나온 한 개의 디아참을 큐브로 돌려보려고 합니다. 저는 무조건 번개 스킬참이 나올 때까지 돌려볼 생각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모아온 보석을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아참, 바알참, 나락참이 나오면 꼭 돌려보겠다는 생각으로 지금껏 모아왔던 소중한 보석들입니다. 이제 처음 먹어봐서 드디어 이 녀석들을 사용할 때입니다. 일단 이 정도만 옮겨보겠습니다. 팔십육 개. 이 정도면 어떻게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? 그럼 도전! 처음에는 퍼보 여섯 개로 돌리는 줄 알고 여섯 개 넣어서 돌렸더니 안 되더라고요. 뭐가 잘못됐나 싶어서 찾아봤더니 세 개더군요. 더 많이 돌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퍼보 세 개 넣고 시작! 첫 번째, 과연 실패. 두 번째, 과연 실패. 세 번째, 과연 실패. 네 번째, 실패. 실패. 또 실패. 또 실패. 또 실패. 실패. 스킬참 자체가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실패. 실패. 점점 뭔가 레벨이 낮아지는 느낌이 듭니다. 실패. 실패. 벌써 절반 쓴 것 같네요. 실패. 실패. 제발. 제발. 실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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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실패. 아, 거의 다 써갑니다. 실패. 실패. 이 정도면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아, 스킬참인데 실패.
아, 또 스킬참인데 실패. 저는 번개 스킬참만 있으면 됩니다. 아, 실패. 아, 얼마 안 남았어요. 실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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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십육 개 중에 팔십사 개를 썼는데 일단 안 나왔습니다. 오기가 생겨서 보석을 좀 더 옮겨보겠습니다. 다시 창고로 돌아와 사십 개를 더 옮겨주었습니다. 그럼 총합 퍼보 백이십육 개가 됩니다. 그럼 이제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개 스킬 나와라! 실패. 또 실패. 또 실패. 실패. 진짜 안 나오네요. 와, 안 나와, 안 나와. 그냥 원소술사 거 자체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실패. 아, 실패. 자, 실패. 아, 공격 오라. 조금 아깝긴 한데 전 어차피 성기사가 없으니까 실패입니다. 무조건 번개여야 됩니다. 실패. 다 썼습니다. 백이십육 개, 두 개 남았으니까 백이십사 개 썼습니다. 그런데도 안 나왔습니다. 역시 망케인가 봅니다. 그래도 다음에 또 퍼보를 모으면 돌려야 되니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유바.